행복한 아침입니다. 사월 십사일 일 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사무엘상 칠 장 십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즉각적인 응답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갑자기 닥쳐온 위기의 순간에 다시 과거로 돌아가지 않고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나타냈습니다. 사무엘은 백성들의 요청대로 하나님께 기도하였고 하나님은 그 즉시 응답하셨습니다. 그 응답은 자연의 힘을 기적적인 방법으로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의 대적들을 물리쳐 주신 것입니다. 이런 사례는 성경에 종종 등장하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빨리 기도에 응답하실 때는 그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난 죄를 고백하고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 나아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닥쳐온 시험 앞에 믿음을 나타냈습니다. 돌아온 탕자에게 아버지는 곧바로 옷을 입혀 사랑을 표현하듯 하나님께서도 돌아온 백성들에게 즉각적인 사랑을 보이심으로 그들 신앙의 기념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